안녕하십니까. 티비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장길리에 있는 현재 민박으로 사용하고 있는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이 방향이 바다 방향입니다. 골목으로 멀리 바다가 보입니다. 주변에 공터가 있어 주차가 편리합니다. 오늘 매매할 주택으로 가는 길입니다. 현재 매매할 주택입니다. 이렇게 보면 바다가 보입니다. 마을로 들어가는 골목입니다. 여러가지 단지가 많이 있습니다. 뭐 단지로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담장도 이쁘게 만들어 놨네요. 이 마당에 주차 한 대, 두 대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정원에는 다육이와 여러가지 나무가 심겨져 있습니다. 신축이라 주택은 아주 깨끗하게 보입니다. 집 앞쪽에 데크가 되어 있습니다. 컨테이너도 하나 있습니다. 컨테이너 안에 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손님이 많이 오실 때 이곳으로 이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담에 담쟁이가 많이 있습니다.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정화조도 있습니다.
덩쿨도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지만 바다가 보입니다. 마당에 수도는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니 풀장도 있습니다. 외부에 테이블도 있습니다. 바베큐 할 곳도 있습니다. 여기 오면 바다가 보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방과 화장실, 안방과 거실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서도 바다가 보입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서 바다가 뿌옇게 보이지만 날씨가 좋으면 아주 바다가 잘 보이는 약간 높은 지대에 있는 주택입니다. 거실에서도 바다가 보입니다. 신축이라 손댈 곳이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하고 민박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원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구입을 하셔서 정원을 좀 더 가꾸시면 좋을 듯 합니다.
상세 페이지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구룡포읍 장길리에 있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삼백오십사 제곱미터 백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는 포장된 사 미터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오십사 점 구오 제곱미터 열일곱 평입니다. 중개 대상물 종류는 단독주택입니다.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지붕은 철근 콘크리트 지붕입니다. 총 층수는 일 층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공실이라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구성은 방 한 개, 욕실 한 개, 거실, 주방이 있습니다. 외부에 컨테이너가 하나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십일 년도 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주차 대수는 영 대이나 마당에 주차 한 대는 가능합니다. 관리비는 없으나 수도와 전기료는 별도로 사용료가 있습니다. 방향은 안방 기준 동향입니다. 내진 설계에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상호 지목공인중개사 대표 장지목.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대이로 구십오. 등록번호 사이공이 일이삼육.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칠 공공일오.